자, 안녕하세요. 집합공부의 갓코치입니다. 자, 학교 시험 대비 교과서 본문 독해. 자, 농업영어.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오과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본 Reading 공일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Reading 공일의 제목을 보니까 Introduction of Biotechnology 라고 되어 있죠. Biotechnology는 이제 생물공학을 뜻하게 되죠. 뭐 생명공학이라고 하셔도 되고 생물공학이라고 하셔도 되고 다 똑같은 말입니다. 자, 이제 그것에 대한 이제 소개에 관련된 글인데요. 이제, 이제 바이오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게 이제 뭔 얘기인가 하는 이제 아주 간단한 설명문입니다. 봅시다. 자, Introduction of Biotechnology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소제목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hat is Developmental Biotechnology 라고 되어 있죠. Developmental Biotechnology라고 하면 이걸 이제 발달 생명공학 혹은 발달 생물공학이라고 하는데, 이제 생명체들의 이제 생명체들을 어떻게 이제 뭐 만들어내고 이제 얘네들을 어떻게 이제 가공해서 활용을 해서 이제 이 사용을 할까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것에 관련된 학문입니다. 자, 봅시다. 첫 번째 문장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Developmental Biotechnology is, 이제 설명이 나오죠. Developmental Biotechnology is a research area of biotechnology that is focused on using fertilized eggs formed by union of sperm and egg or embryo, uh, embryonic cells at a very development, uh, very development stage라고 되어 있죠. 자, 이 developmental biology, 아, biotechnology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거 research area래요. 어떤 연구 분야인데 어떤 연구 분야냐면요, biotechnology, 즉 생물공학의 한 연구 분야라는 얘기가 되겠죠. 생물공학도 뭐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게 되겠죠. 근데 어떤 것, 어떤 생물공학의 한 분야냐면요, 이제 한 이제 연구 분야냐면요, there's focused on, 뭐에 초점을 뭐에 초점이 맞춰진, 그렇죠? focused on이 되겠죠. 아이고, on에서 끊어야 되겠죠. 여기 한 덩어리니까 조용 지우고, 자, focused on 하면 되겠죠. 그렇죠? 뭐에 초점 맞춰? Using fertilized egg. fertilized egg 하면 이게 수정란이라는 뜻이 되겠죠. 자, fertilize라는 말이 이제 이 수정을 시키다라는 뜻도 있고 뭐 풍요롭게 하다라고 해서 이제 우리 사과에서 이제 여러분 이제 fertilizer라고 하는 비료라는 단어를 배운 적이 있었었죠. 이제 그것에 이제 이제 또 다른 좀 이제 그것에 이제 그 분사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fertilize라고 하는 동사에서 fertilizer가 나오는 것이고 fertilized라고 하는 이제 분사형이 등장을 하는 것이 되겠죠. 수정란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수정란이 이제 어떤 거다? Formed by the union of sperm and egg가 되겠죠. 형성되는, 뭐에 의해서 형성되는 the union 하면 이제 결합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Of sperm and egg. sperm 하면 이제 정자를 얘기를 하게 되겠죠. egg는 이제 난자를 얘기를 하게 되겠죠. 정자와 난자가 이제 union 한다는 얘기는 결합을 한다는 얘기인데, 여러분 생물 시간, 중학교 생물 시간에 배우죠. 정자와 난자가 이제 결합을 하는 행위를 뭐라고 하죠? 수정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즉 정자와 난자의 수정에 의해서 형성된 이제 수정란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글자 그대로 되게 되겠죠. 혹은 embryonic cells가 되겠죠. embryonic cell 하면 이게 배아 세포라는 얘기가 되겠죠. 배아.
여러분, 이거 학교 다닐 때 이제 중학교 생물 시간에 아마 요즘은 공통과학이라고 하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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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닐 때는 이제 저는 상당히 옛날에 이제 고등 중고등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생물 시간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embryonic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배아를 얘기를 하게 되겠죠. 이제 세포들이 이제 그 뭐라고 하죠? <clears throat> 그 생식세포들이 이제 결합을 하고서 이제 수정을 이루고 난 다음에 이제 분열을 시작을 하게 되겠죠. 그 분열을 어느 정도 이제 분열이 되어서 어느 정도 분열이 된 상태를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하죠? 배아라고 하죠. 그 분열이 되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뭐라 그러지? 생명체의 모양을 갖게 됐을 때 그때 그걸 태아라고 해야죠. 그때 fetus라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때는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세포 분열이 이제 막 일어나기 시작한 그때를 우리가 이제 embryonic이라고 얘기하죠. 배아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embryonic cells, 즉 배아 세포라는 얘기 되겠죠. 그래서 이 배아 세포는 뭐다? At a very developmental stage, 그렇죠? 이건 아주 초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의역해서요. 아주 초기의 발 이제 아주 초기의 발달 상태인 이제 그 embryonic cells라고 하죠. 이런 것에 초점이 맞춰진 뭐란 얘기가 되겠죠. 즉 다시 말하면 수정란과 배아 세포의 사용에 초점이 맞춰진 그러한 뭐란 얘기죠? 생물공학의 한 연구 분야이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Developmental Biotechnology는 뭘 사용하는 거죠? 그렇죠. 수정란하고 이제 그 배아 세포를 사용을 하는 것에 관련된 연구 분야구나라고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Developmental biotechnology includes technologies to create more than two identical animals using one fertilized egg to make a complete animal object by inserting somatic cell nuclei, uh, nuclei into egg cells to produce an object after fertilizing sperm and egg in test tubes라고 되어 있죠. 문장이 은근, 은근히 긴데요. 제가 그냥 한 번에 다 읽은 것 뿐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문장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세미콜론 여기 하나 붙어 있고 어디 갔어? 또 여기도 이렇게 하나 붙어 있게 되겠죠. 얘네들은 다 뭐냐면은요. 이거 그냥 부연 설명의 용도입니다. 일종의 이 세미콜론은 여러분 뭐의 기능을 하냐면 세미콜론 같은 경우는 얘의 역할은 뭐다? 그렇죠. 얘는 일종의 접속사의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냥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자, Developmental Biotechnology는요, 뭘 포함하냐면요. 어떤 기술들을 포함, 이러한 기술들을 포함해요. 그래서 여기서 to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 그리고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되겠죠. 즉 이런 거 하는 기술, 이런 거 하는 기술, 이런 거 하는 기술을 포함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총 세 가지가 등장을 하는데요. To create uh, more than uh, more than two identical uh, animals using one fertilized egg가 되겠죠. 자, 한 개의 수정란을 사용하여가 되겠죠. 사용하여니까 동시 동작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하여서 이제 두 개의 이제 완전히 똑같은 이라는 얘기죠. identical하다는 완전히 똑같다는 얘기죠. 쌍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제 두 개 이상의 이제 뭐라는 얘기겠죠. 이제 완전히 똑같은 이제 이 동물들을 만들어내는 기술이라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동물 복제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to make a complete animal object uh, by inserting somatic nucle, uh, nuclei into egg cells 되겠죠. 이게 상당히 좀 어렵게 생긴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somatic cell 하면은 이게 잠깐만, 이게 체세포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Nuclei라고 하는 말은 nucleus라고 하는 이제 핵이라고 하는 말이 되겠죠. 그것의 복수형입니다. 아시겠죠? 뭐 하는 거냐? To make a complete animal object. 이제 완전한 이제 동물 개체라는 얘기 되겠죠. 이건 이제 어떤 사물이나 물체를 나타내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생명체니까 보통 생명체를 우리가 개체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완전한 생, 완전한 동물 생 동물 이제 뭐가 되겠죠? 완전한 성체를 만들어낸다는 얘기 되겠죠. 뭐 함으로써 <clears throat> 아, 완전한 성체가 아니라 이제 배아세포나 이제 뭐 이런 것 따위를 이제 그런 이제 세포 단위라고 하는 그런 단계를 아예 그냥 걷어 걷어내고 쉽게 말하면 이제 형체를 가지고 있는 그런 객체를 만들어낸다는 얘기 되겠죠. 어떻게 하면서요? by ing, 이건 사과에서 공부를 했었죠. By inserting, 주입해서요. 어디에 <clears throat> 뭐를 주입한다는 얘기죠? Insert A into B 하면은 A를 B에다 집어넣다가 되겠죠. 저 체세포 핵들을 egg cells 하면 뭐가 되겠죠? 그 난자세포들에 이제 바로 주입을 한다는 얘기 되겠죠. 다시 말하면 sperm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정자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그냥 체세포를 그냥 때려 넣어가지고 뭐라는 얘기가 되겠죠? 완전한 완전체를 하나 만들어낸다는 얘기가 되겠죠. 혹은 또 뭐다? 그리고 to produce 뭘 생산한다? An object가 되겠죠. 생산을 한다는 얘기. 이제 object. 다시 말해 또 개체를 생산하는 건데 뭐 하고 나서요? Fertilizing sperm egg, uh, sperm and egg in test tubes. Test tube 하면 실험관이지, 시험관이 되겠죠. 시험관에서 정자와 난자를 수정을 시킨 후라는 얘기죠. 수정을 시킨 후 완전체, 완전한 개체를 생산하는 거. 대표적으로 사람으로 따지면 여러분 시험관 아기 같은 거 생각을 하시면 된다. 보면 되겠죠. 그렇죠. 동물들도 이렇게 많이 이제 생산을 하죠. 대량 생산, 이제 식용을 위해서 대량 생산하는 애들은 거의 이렇게 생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걔네들 이제 동물끼리 이제 그 교배라는 걸 시켜서 이렇게 종족을 번식시킨다는 건 무지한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렇죠. 또 비용도 많이 들고 하죠. 어떻게 보면요. 즉 이러이러한 기술들, 다시 말하면 뭐 하는 얘기 되겠죠? 그 정리해드리면은 이제 이 한 개의 수정란을 가지고 이제 여러 마리 이상의 이제 뭐가 되겠죠? 이제 똑같은 애들을 이제 똑같은 동물들을 만들어내는 기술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 난자에다가 체세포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완전한 개체를 만들어내는 기술, 그리고 시험관에서 정자와 난자를 수정을 시켜서 또 개체를 생산하는 그러한 기술들을 포함하는 것이 뭐다? 그렇죠. Developmental Biotechnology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요. 그 다음 단락 봅시다. 그래서 recently, research on stem cells had been a particularly robust area of developmental tech, uh, developmental biotechnology. 최근에 research, 어, research on 하면 이제 뭐뭐에 관한 연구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stem cells, 즉 이제 stem cell을 여러분 상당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옛날에 뭐 한창 우리나라에서도 뭐 난리가 났었었죠. 이제 줄기세포라는 것이 되겠죠. 줄기세포들에 대한 연구라는 얘기죠. 줄기세포들에 대한 이제 연구는 뭐라는 얘기죠? had been 뭐뭐여 왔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어, particularly robust. robust라는 얘기는 매우 강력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매우 강력하고 튼튼한, 매우 강력한 분야였었다는 얘기 되겠죠. 뭐에 있어서예요? Developmental biotechnology. 즉 이제 발달 생물공학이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아주 특히나 되게 좀 탄탄한 분야여 분야 분야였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stem cells are cells with abilities to replicate certain cells with the same properties in cell division and to transfer the opposite properties to the cells depending on the situation. 되겠죠? 자, stem cell이 뭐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는데요. 자, 이 단락에 여러분 특히나 길고 되게 좀 복잡하게 생긴 문장들이 많이 나오는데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봅시다. Stem cells는요, 어떤 cell이다? Cell들이다, 세포들이다. 근데 어떤 cell, 어떤 세포, 뭘 가지고 있는 세포라는 얘기가 되겠죠? With the abilities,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포인데 뭐 할 능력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제 ability to 다음에 나온 동사 원형은 항상 얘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만 사용을 합니다. 아시겠죠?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뭐를 할 능력이다? replicate라는 얘기는 복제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Certain cells가 되겠죠. 즉 어떤 특정 세포들을 어떤 세포들을 복제하는 그러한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세포들이 stem cell인데 이제 어떤 cell들이냐, cells. 근데 어떤 cell, 근데 어떤 세포냐면요. 뭐를 가지고 있는 세포들 다 여기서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이제 소유의 의미예요. <clears throat> The same properties in cell division. Cell division은 세포 분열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세포 분열. 자, 세포 분열에 있어서 같은 성질, 그죠? Properties는 성질, 특성이라는 얘기죠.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 어떤 이제 세포들을 복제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포들을 얘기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뭐 한다는 얘기죠? 또 어떠한 능력이다? 자, 여기 또 병렬 구조로 연결되겠죠. 그렇죠? 자, 이런 능력, 복제하는 능력하고 to 뭐라는 얘기죠? transfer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세포라는 얘기겠죠. Transfer A to B 하면 되겠죠. A를 B에 전달하다, B로 옮기다라는 얘기겠죠. The opposite properties, 그 반대 성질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clears throat> 똑같은 성질이 아니라 반대되는 성질도 어디에 옮긴다? The cells, 근데 저 세포들에 옮길 수 있는. 근데 뭐에 따라서요? Depending on the situation. 상황에 따라서 그 세포들에게 어떤 다른 세포들에게 그 반대되는 성질도 옮길 수 있는 그러한 능력들을 갖고 있는 세포들을 뭐라고 한다? 줄기세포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다시 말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줄기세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세포 분열 과정에 있어서 <clears throat> 어떤 세포 분열, 세포 분열 과정에 있어서 이 한 세포들이 가지고 있는 것과 똑같은 세포들, 똑같은 특성을 갖고 있는 세포를 이제 복제를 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것과 반대되는 성질을 뭐라는 얘기죠? 다른 세포에 이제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만능 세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문장이 무지한히 깁니다. 그 다음 문장에 여러분 잘 보시면 마침표가 어디 찍혀 있죠? 여기 찍혀 있죠. 그렇죠? 근데 요거는 지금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냐면 and로 연결되어 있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한 문장, 자, 다시 말하면 앞에 and 앞에가 한 문장, and 뒤에가 한 문장으로서 두 문장이 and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상당히 잘 읽어주셔야 돼요.
근데 일단 제가 문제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The cells, uh, cells with the abilities to produce any kinds of cell which compose animal bodies in the future that exist in the early stage of em- uh, embryos in stem cells are called embryonic stem cells, and the cells that exist in the early stage uh, in the early stage of embryo with certain properties that exist in the adult tissues are referred to as adult uh, stem cells. 그러겠죠? 문장이 은근히 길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요거를 이제 잘 분야 이제 분할을 해드릴게요. 여기서부터 with 여기서부터요. 여기까지 어디 갔어? cells 여기까지가 다 얘 cell을 수식해주는 수식어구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말하면은 요 and 앞에까지 있는 말은요, 그냥 단순히 요 문장입니다. 원래는요, cells are called embryonic cells. 세포들은 뭐라고 불린다? <clears throat> 그렇죠? embryonic cells. 배아 세포라, 배아 줄기 세포라고 불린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배아줄기 세포라고 불리는데 근데 어떤 cell들인지, 근데 어떤 세포들인지를 이렇게 수식어구로 다 붙여놓은 겁니다. 근데 하나씩 끊어서 볼게요. 여러분이 이거를 우리말로 완벽하게 이제 진짜 뭐, 뭐 번역된 책처럼 번역서처럼 번역하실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디서 끊어서 무슨 뜻인지만 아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포들인데 뭐다? With the abilities to, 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포라는 얘기가 되겠죠. <clears throat> With the abilities to produce any kinds of cell. 어떠한 이제 뭐라는 얘기죠? 어떠한 종류의 세포들이라도 이제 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포인데, 근데 그 세포들이 어떠한 능력, 어떠한 이제 어떤 세포들이냐면요. With compose animal bodies, 아, which compose animal bodies가 되겠죠. 그 동물들의 이제 뭐라 해야 되죠? 몸체, 다시 말하면 동물들의 몸을 구성하는 그러한 어떤 종류들의 세포라도 뭐라는 얘기죠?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이라는 얘기겠죠. 실제로 여러분 이제 stem cell 줄기세포 가지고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엄청나게 심한 사고를 당해서 뭐 귀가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잘려 나간 사람이라든가 뭐 코가 뭐 잘려 나간 사람들, 그거 다 이제 세포 이제 stem, 줄기세포에서 그 채취를 해가지고 그걸 이제 배양을 시켜가지고 뭐 귀를 만들어낸다든가 코를 만들어내가지고 이제 이식을 하는 수술 같은 경우는 상용화돼 있습니다. 실제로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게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What is in the future? 자, 이제 앞으로 자 뭐란 얘기죠? 앞으로 이제 동물들의 몸을 만들어낼 수 있는 동물들 동물들의 몸을 형성하는 그런 어떤 종류들의 뭐란 얘기 되겠죠? 세포라도 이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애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게 봅시다. 네, that uh, that exist라고 돼 있죠. In the early stage of embryos in stem cells, uh, in stem cells가 되죠. 줄기세포에서 뭐라는 얘기가 되죠? 아주 초기 단계, 초, 아, 어떤 뭐의 초기 단계? 배아의 초기 단계에 존재하는 이라는 얘기가 되죠. 배아의 초기 단계에 존재하는 뭐라는 얘기가 되죠? 여기서의 that이 성 아, that이 이제 꾸며주고 있는 것은 요 앞에 있는 얘가 되겠죠. 이 animal bodies라고 보면 되겠죠. 그렇죠.
자, 여러분, 이 부분 다시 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걸 지금 이제 bodies를 수식한다고 제가 말씀드린 것 같, 말씀드렸는데 내용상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 요걸 좀 지워보도록 하죠. 요렇게 좀 지울게요. 요거를. 요거는 내용상 뭘 수식한다라고 보셔야 되냐면은요. That exist in the early stage of embryo stem cells가 되겠죠. 즉 줄기세포의 이제 배아 초기 단계에 존재한다라고 돼 있죠. 존재하는 그러한 세포란 얘기인데 얘네들이 뭐 한다는 얘기겠죠. 앞으로 뭐 한다? 그렇죠. 동물의 몸을 만들어낼 그러한 세포라는 얘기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은 이 세포를 세포가 뭐 할 거냐면 이 세포가 지금 어디에 존재하는 거냐면요. 즉 줄기세포 안에서 그 뭐라냐, 줄기세포 안에서 배아의 가장 초기 단계에 존재를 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in the future, 앞으로는 뭐라는 얘기겠죠? 동물들의 몸을 구성을 하는 그러한 세포들을 만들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죠. 그러한 세포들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런 세포를 뭐라고 부른다? embryonic cells가 되겠죠. 배아 줄기세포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이게 이래야지 말이 되겠죠. 배아 줄기세포는 당연히 어디에 존재해야지 말이 되겠죠. 그렇죠? 배아 안에 존재해야지만이 배아 줄기세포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배아 안에 존재 배아의 이제 그 초, 아, 발달 초기에 안에 발달 초기 단계에 존재를 하는데 얘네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할 애들이라는 어떤 일을 할 세포라는 얘기가 되겠죠. 저 동물들의 이제 몸체를 구성할 동물들의 몸체를 구성할 그러한 세포들인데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세포를 뭐라고 한다? Embryonic stem cells, 배아 줄기세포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 자, 아래도 마찬가지로 cells 해놓고 이제 are referred to라고 돼 있죠. 요만큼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cell을 수식해 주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The cells that exist in, early, in the early stage of embryonic embryo with a certain properties가 되겠죠. That exist in adult tissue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똑같은 구조라는 얘기입니다. 세포들인데 exist in early stage of embryo가 되겠죠. 즉 이 배아의 가장 이제 배아의 초기 단계에 존재하는데 뭐를 가지고요? With certain properties가 되겠죠. 자, 이제 어떤 특정한 능력들인데 어떤 특정한 능력들이냐 하면은요. 여기서 exist는 이제 여기서의 that절은 이 properties, 아, certain properties 하면 되겠죠. 요거를 수식한다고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Exist in adult tissue. Adult tissue 하면은 성인 세포라는 얘기죠. 성인 세포에 존재하는 어떤 특정한 능력들이라는 얘기죠. 어떤 특정, 특정한 능력들을 가지고 있, 가지고 가지고 배아의 초기 단계라는 얘기죠. 배아의 초기 단계에 존재를 하는 그러한 세포들을 뭐라고 한다? Refer to as 뭐라고 언급을 한다? 그렇죠. 어, adult stem cell, 성인 stem cell, 자, 자, 성인 줄기 세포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겠죠. 즉 얘네들 같은 경우에 뭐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존재는 어디에 한다는 얘기다. 그렇죠? 배아 상태에 존재를 하게 배아 안에 이제 배아의 발달 상태 안에 발달 단계 안에 존재하긴 하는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요. 성인 세포, 즉 다 자란 세포의 어떤 특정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세포들을 뭐라고 한다? Adult stem cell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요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가 학교 선생님이라면은 이건 내용 이해 문제라든가 내용 일치 문제로서 충분히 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embryo stem cell에 대해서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뭐 adult stem cell에 대해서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뭐 다르게 설명한 것은 틀리게 설명한 것은 뭐 이렇게 되겠죠. 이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상당히 중, 그러니까 잘 읽어낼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는 문제니까 이거 꼼꼼하게 되게 잘 읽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such advances in developmental state, uh, developmental tech, uh, technology are expected to improve animal product, uh, productivity as well as provide key technologies for treating human disease. Uh, disease. 되겠죠? 그러한 발전들은요, 어디에서의 그러한 발전들이요? In developmental technology, 즉 발달 기술이라는 얘기 되겠죠. 발달 기술에 있어서의 이제 그러한 뭐라는 얘기 되겠죠? 이 진보는 are expected, 예상한 뭐야, 예상된대요. 뭐 할 거라고요? To improve animal productivity가 됐죠. 동물의 생산성이라는 얘기 되겠죠. 동물 생산성을 이제 발달 이제 증대 증가시킨다는 얘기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돼지를 키운다라고 쳐보도록 하죠. 뭐 고기 양이 더 많아진다든가 아니면 한 번에 뭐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이제 돼지를 한 방에 생산을 할 수 있다던가 하면 뭐 돼지고기 값이 내려가겠죠. 그렇죠? 이제 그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뭐 계량 닭을 이제 개량을 닭의 이제 품종을 약간 좀 개량을 해가지고 뭐 알을 뭐 그냥 막 무대기로 한 번에 그냥 와장창창창 낳게 하는 뭐 그런 거라든가 라는 얘기 되겠죠. 네, 또한 뭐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또, 또 뭐도 할 수 있다. To, 어, 여기서 to improve와 to provide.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병렬 구조로 연결된 to 부정사의 to는 보통 생략이 되겠죠. To provide key technologies, 핵심 기술이라는 얘기 되겠죠. Key는 이제 핵심 기술이 되겠죠. For treating human disease가 되겠죠. 즉 사람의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어떤 핵심 기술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보통 as well as는 뒤에부터 해석하죠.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한다라는 얘기 되겠죠. 동물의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을 거라고 예상된다, 기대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 이제 Reading 일은 여기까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Reading 일의 지금 두 번째 단락에서 특히나 길고 되게 복잡한 문제, 되게 길고 되게 복잡하게 생긴 문장들. 복잡하다라기보다는 그냥 긴 문장이 되겠죠. 수식어가 많이 달라붙어서 되게 짧은 문장인데 수식어가 왕창창 붙어가지고 이제 내용이 되게 단순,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되게 복잡한 것처럼 한 번 한 문장 안에 많은 와장창 정보를 때려 박아가지고 여러분들 읽고도 이게 대체 얘가 그래서 어떻다라는 거야 라고 되게 많이 헷갈릴 수 있을 만한 문장들이 있으니까 특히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 이제 내용 일치 정보라든가 세부사항 일치 정보 이런 문제로 이건 여러분 내 내신에 그냥 내는 거예요. 그냥 원래 내는 거예요. 그냥 안 내면 그 더 이상한 거예요.
그런 문제로 나왔을 때 여러분이 그냥 옳다구나 그거는 thank you하고 맞춰주셔야지만 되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이거 읽고 뭔 말인지 아니에 관련된 문제가 되겠죠. 이런 이런 거 그냥 맞춰주셔야 되겠죠. 그렇죠. 때문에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 등장했던 아까 전에 요 긴 문장들 있지 않습니까? 긴 문장 중간중간에 이런 이 수식어구들 집어넣을 때 이 관계대명사 쓰는 것들, 이 특히 관계대명사 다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봤던 요 단락에서는요. 여기서 what이나 which가 which 한 번 which가 어디 갔었더라? which가 한 번 나왔었나 아마 그랬었는데, 그렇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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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봤어. 저 요죠. 요게 하나 있죠. 요거 하나 빼놓고는 다 that으로 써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what은 아예 이 지문 전체에 아예 등장을 하지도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때문에 뭐 what that 구분하는 거 뭐 이런 거 되게 유치한 문제인데 그냥 학교 시험에서 그냥 당연히 내죠. 그렇죠? 아예 그냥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본문에 아 지금 어떤 종류의 관계사들, 어떤 종류의 접속사들이 등장을 했다라고 하는 그 종류들만 여러분 잘 기억해 주셔도 그런 쉽고 단순한 문제들은 여러분 되게 무리 없이 해결하실 수 있을 테니까 그 점에 유의해서 공부를 좀 해놓도록 하죠. 좋습니다. 오늘 오과의 이제 Reading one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죠.